어린 나이에도 자신의 재능을 찾아 꿈을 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려는 이 소녀도 어린 나이에 춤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방탄소년단의 인정까지 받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이런 꿈 같은 일이 가능할 수 있었던 걸까요? 성공한 덕후로 불리는 소녀 나하은 양과 방탄소년단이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여러분도 이 소녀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꼬마 댄스 신동으로 유명한 나하은 양입니다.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댄스 실력의 소유자죠. 그녀는 주로 아이돌들의 안무를 연습해 유튜브 커버 영상을 찍습니다. 하은 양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가 무려 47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그녀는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네부터 ON까지 방탄의 거의 모든 곡들을 커버했고 방송에 나와서도 춤을 추었습니다. 하은 양의 페이크 러브 영상은 230만 뷰를 기록했을 정도로 완벽에 달하는 실력을 보여줬는데요. 나하은 양은 예전부터 꾸준한 커버 영상들을 통해 방탄소년단의 오랜 팬임을 인증해왔습니다. 그러던 이 소녀에게 꿈같은 현실이 일어났습니다. 방탄소년단 앞에서 춤 실력을 뽐낼 기회가 찾아온 것이었는데요. 때는 바로 2018년 멜론 뮤직 어워드 시상식이었습니다. 하은 양은 후보 그룹이 불릴 때마다 그들의 하이라이트 댄스를 직접 커버해서 보여줬는데요. 이날 그녀는 방탄의 DNA를 커버하며 남자 댄스 부문 후보를 안내했습니다. 이를 본 방탄 멤버 전원은 꿀 떨어지는 눈으로 나하은 양의 춤을 지켜봤는데요. 시종일관 아빠 미소를 지으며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훈훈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방탄 뷔는 심지어 직접 무대 아래로 내려가 하은 양에게 다가갔고 칭찬을 건넸다고 합니다. 악수까지 했다고 하니 정말 진정한 성덕이 따로 없죠. 그녀는 이를 자신의 팬카페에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뷔 오빠가 칭찬해 주었다라는 일기를 올리고 인터뷰에서도 뷔 오빠랑 악수를 했다, 오늘 감기 걸려도 손 안 씻을 거야 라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한 방송에서 가장 콜라보하고 싶은 연예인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방탄소년단 오빠들과 함께 춤을 춰서 멋진 영상을 만들고 싶다 라고 대답하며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 중에서 방탄 멤버 중 누굴 제일 좋아하냐는 질문에는 지민이라고 언급했으며 그의 춤과 음색에 반했다고 얘기했죠. 그녀는 그동안 이렇게 방탄소년단에게 지속적으로 애정 표현을 해왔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나하은 양의 이번 2019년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도 후보들의 댄스를 커버하는 무대에 올랐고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안무를 선보였습니다. 작은 몸집에도 야무지게 안무를 소화해내는 그녀를 보고 방탄 지민은 물개박수를 치며 감탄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방탄소년단의 안무를 틈틈이 연습하고 결국 성공해서 멤버들과 함께 시상식 무대에 오른 나하은 양.
그녀의 사랑스러운 소원대로 방탄소년단과 함께 콜라보하는 날이 오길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